오늘 증시가 큰 폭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이제 어디를 지켜줘야 될까요? 자, 오늘 또 지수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늘 보면은 니케이, 이제 최근에 가장 많이 오르고 있던 일본 증시도 오늘 윗꼬리 맞았고, 또 잘 올라주고 있었던 대만도 육십 선 깨고 이틀 연속 큰 폭의 하락을 맞았고, 자, 중국 쪽은 지금 뭐 초토화죠. 계속해서 내려가고 있는데 전저점 매물대 깨고 큰 폭의 하락, 홍콩 오천오백 포인트 깨고 난 다음에 계속해서 큰 폭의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지금 다 같이 분위기가 좋지 않죠. 지난밤에 미국 다우존스 하락이 나왔고 이십 선 걸쳐져 있고요. 어쨌든 뭐 미증시가 제일 중요하니까 미증시 다우가 이십 선을 이탈하는지 오늘 밤에 체크를 해야 되겠고, 자, 나스닥 올라가다가 지금 힘을 못 쓰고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사거리일째 여기 좀 갇혀져 있거든요. 요렇게 지금 하나의 지지대예요. 여기 갭 발생했고 내려와서 여기서 저항 이틀 받고 돌파 다음에 여기서 머물러 있고, 이 갭 부분을 지금 메워줬거든요. 사거래일 동안 메우고 난 다음에 위로 만 오천 달러를 돌파를 할지, 여기를 이탈해서 이십 선 깨고 다시 내려가서 전저점까지 내려갈지 지금 그 부분에 와 있습니다. 나스닥 이 갭 상방 하방 어디로 들어가는지 오늘 밤에 확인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에스앤피 오백 역시 내려오다가 반등하고 난 다음에 위쪽에서 힘을 못 쓰고 하나, 둘, 셋, 넷 나스닥과 비슷하게 갇혀져 있는 모습이죠. 여기 밑쪽으로 사천칠백오십 포인트 계속해서 이렇게 지지를 받고 있는데, 그죠? 여기 사천칠백오십, 사천칠백오십, 사천칠백오십 부분에서 십자 도지 마감을 했습니다. 자, 오늘 밤에 십자 도지 하방, 상방 어디로 돌파를 하는지 좀 참고를 해보면 좋겠고, 자, 미증시 공포 지수 보면은 크게 보면 여기가 탐욕, 여기가 이제 공포 라인이 되는데 최근 여기 작은 박스에서 움직여 줬거든요. 이 박스 부분에서는 십이 점 사 포인트 하방, 십사 점 사 포인트 근방이 상방으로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작은 박스에서는 공포 쪽으로 끝까지 지금 가고 있거든요. 여기를 이제 돌파를 하느냐, 여기를 막고 이전과 같이 공포 탐욕, 그러니까 지수 하락, 지수 상승, 지수 하락, 지수 상승 이렇게 하면서 지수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데 다시 상승으로 되돌리는지 추가적으로 조정이 나오는지 이 상방 저항대 이 십사 점 사 포인트를 넘어서는지 잘 보면 좋겠습니다. 어제 영상에서 봤을 때 이 부분이었죠. 코스피 round figure 이천오백 포인트를 살짝 깬 것이 아쉬웠다. 이천오백 포인트 깨고 난 다음에 육십 선 이탈하고 오늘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왔는데, 자, 여기서 바로 반등이 나오지 않으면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왔을 때 여기 있는 갭 부분, 여기 이 갭이 정말 중요하다 말씀드렸는데 이 갭 부분 하방까지 내려갈 수 있다. 여기서 반등이 나와야 되고 깨지 못하면 추가 조정을 염두를 해줘야 된다. 자, 여기 장중에 여기서 내려가다가 한번 걸렸다가 추가적으로 내려왔어요. 그러면은 그 밑에 있는 갭은 이 부분이죠. 그죠? 갭과 갭 사이는 쉽게 메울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를 지지 반등을 하지 못하면은 이것을 깨버리면 여기까지 그냥 내려간다. 자, 갭 부분에서 다 배운 부분이고 워낙 자주 얘기를 들었기 때문에 이것을 지지하지 못하면 여기까지 내려가겠구나 라고 아마 다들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보면은 이 부분 지켜주다가 추가적으로 내려와서 갭 하방 부분까지 내려왔습니다. 자, 정확하게 여기까지 내려왔죠. 그죠? 차트가 이렇게 신기한 거예요. 그죠? 이 부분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분봉 한번 볼까요? 이천사백육십 포인트 전후반 분봉 들어와서 이천사백육십 포인트 전후반 이 부분이죠. 그죠? 아침에 쭉 내려와서 쭉 내려 여기 걸리고 한번 반등. 자, 이게 지지라는 거죠. 그죠? 반등을 하든 추가적으로 이탈을 하든 일단 지지는 한 번은 걸린다. 이렇게. 음. 여기서 반등을 해주려면은 한 번 딛고 두 번 딛고 뭐 세 번 딛고 두세 번 이상 딛고 난 다음에 내려오는 이 평선 돌파하고 이렇게 가면은 반등 성공할 수 있는 것인데, 한번 반등하고 난 다음에 다시 이 저점 걸린 부분을 이탈하고 난 다음에 저항 그대로 내려왔습니다. 이렇게 오전에는 쭉 내려오다가 한 시 반까지 쭉 내려오다가 한 시 반부터 한번 뛰어넘고 한번 좀 크게 들어왔죠. 그죠? 그 다음에 전저점, 전저점. 여기서 한번 두 번, 세 번 걸렸는데 장 마감이 좀 아쉬워요. 그죠? 한번 크게 들어 올리고 두 번, 세 번 맞고 여기 위쪽에서 좀 마감을 해주던가 이평선 돌파하고 마감이 되면서 아래 꼬리가 좀 달리면은 좀 더 좋았을 텐데 장 마감이 좀 아쉽긴 합니다. 자, 이렇게 급하게 내려오면서 알에스 칠십에서 삼십까지 정말 급하게 내려왔거든요. 오늘 알에스아이가 이십구 점 삼이 과매도 구간인 삼십 포인트 이하로 내려왔습니다. 이제부터는 좀 싸지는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과매도 구간, 여기 과매수 구간, 너무 비싼 구간이 싼 구간으로 이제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어, 그렇다고 싸다고 몰빵을 하라는 게 아니라 싸지는 가격으로 가고 있으니까 바닥을 기다려보자, 대기를 하자, 준비를 서서히 해가야 될 시기로 해석을 해야 되겠죠. 자, 싸지든 비싸든 일단은 계속해서 음봉이 달리고 있고 오선 아래에서 오선을 돌파하지 못하고 연속으로 나오고 있다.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여기가 바닥이겠지, 바닥이겠지, 바닥이겠지 다 넣지 말자. 그죠? 조금 사고 싶은 거 있으면은 조금 조금 한 주, 두 주든 열 주, 이십 주든 조금 조금 사 모으는 거는 괜찮아요. 그렇게 관망을 하다가 바닥이 다져가는 것을 봤을 때 그때 더 많은 비중을 들어가도 괜찮고, 반등 가능성, 오선 돌파 등이 나왔을 때 더 크게 들어가는 것이 더 안전하겠죠. 관망 포지션을 보면서 지금은 싸지고 있다라는 것을 인식을 하고 사고 싶은 것이 있으면 한 주, 두 주 천천히 사 모아도 된다. 근데 큰 비중은 천천히 갭 하방까지 내려왔으니까 여기서 바로 반등해주면 좋겠죠. 하지만 역시 그 밑에도 하나 더 봐야 되겠죠. 자, 내일부터 여기를 바닥 다져주고 여기서 반등하지 못한다면은 그 밑으로 있는 여기 매물대 하방 부분, 여기도 은근 튼튼한 매물이거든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십일 거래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칠 거래일, 거의 이십 거래일 정도 여기서 머물러 줬던 곳이에요.
더, 좀 더 크게 보면은 이 매물대가 요렇게 가서 여기도 이제 매물대고요. 이 매물대 아래에는 정말 뭐 헐거운 곳이거든요. 갭도 정말 많고 여기도 갭, 갭, 갭 정말 많고요. 그러니까 여기를 깨버리면은 훅 빠질 거는 여기서 여기까지 빠지는 것은 정말 쉽다. 오히려 여기를 깨는 것이 더 어렵다. 그리고 이 부분이 또 round figure죠. 이천사백 포인트, 이천오백 포인트 깨지니까 크게 밀렸잖아요. 그죠? 이제 이천사백 포인트를 향해 가고 있고, 매물대와 이천사백 포인트 round figure가 맞춰지는 이 부분, 대략적으로 이 정도의 밴드, 대략적으로 이천사백 포인트 초반대 갭 하방 이탈 시에는 이 부분 반등 여부를 확인을 해야 된다. 여기 들어온다고 바닥이다, 사자가 아니라 걸리는지 확인을 할 수 있는 그 부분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 들어오고 나서도 또 아래꼬리 십자 도지 등이 두 번, 세 번 달리고 이런 식으로 바닥을 몇 번이고 다져주고 그 다음 오선 돌파하는 것을 확인을 해야 된다. 그죠? 그거, 그것이 지금 주가에서는 갭 하방이 일 차 지지, 그 밑으로는 이천사백 포인트 초반대가 이 차 지지대, 이렇게 일 차, 이 차 볼 수가 있고, 여기까지 깨버리면은 그 밑으로는 어디서 걸릴지 모르죠. 그죠? 갭이 너무 많으니까 갭을 또 메우러 갈지, 일단 빨리 반등하기 위해서는 이, 이 갭을 메우지 않고 여기서 반등해야 되는데 메워졌어요. 이제 일 차 큰 갭을 메웠고 이 차, 삼 차 갭 큰 게 또 있거든요. 이제 이 차 갭 상방과 또 이천사백 포인트 round figure가 여기 딱 맞춰지죠. 그죠? 이제 이 부분 아래에서는 이천사백 포인트 여기가 정말 중요하다. 그죠? 이천사백 round figure, 매물대, 갭 상방 세 개 만나는 이 부분을 지켜내지 못하면 또 갭을 메우러 가겠죠. 그죠? 지금 제일 부담되는 것이 환율이거든요. 천삼백사십오 원 금방 여기 지켜주던 것을 갭으로 갭으로 이렇게 내리면서 지수 상승을 좀 이끌어줬는데 급하게 또 환율 가치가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이유, 우리나라 경제 상황 이유 여러 가지도 있겠지만 북쪽에 계신 분이 전쟁 얘기 이런 것들도 막 나오는데, 확실히 우리보다는 외국인들이 거기에 대해서 더 민감하게 더 안 좋게 생각을 하면서 원화 이탈, 달러 매수가 좀 나오는 부분도 영향이 있겠죠. 확실히 우리는 휴전 국가다. 자, 이렇게 돌파한 것을 안 좋게 볼 수도 있지만 단기간에 많이 올랐으니까 환율도 조정도 또 나와야 되겠죠. 환율도 보면은 올라가다가 진정될 때를 보면은 며칠 좀 놀아주잖아요. 그죠? 이게 변곡이 생길 때는 위에서 좀 놀아주고, 지수도 변곡이 아래에서 위로 생길 때는 여기서 좀 놀아주고, 놀아주는 것을 환율도 지수도 놀아주는 것을 좀 봐야 된다. 지금 급하게 생각할 게 아니라 좀 더 여유를 가지고 여기든 여기든 바닥을 다져주는 것을 계속해서 확인하는 작업을 거치자. 주식은 항상 오르면 내리고 내리면 오르고 오르면 내리고를 반복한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요.